자, 저번 영상에서 역할군이나 조합에 따라서 원마를 얼마나 맞춰야 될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죠. 근데 제가 너무 간단하게만 얘기한 것 같아서 조금 더 자세하게 왜 원마 1000이 중요한지, 또 어떻게 하면 원마 1000을 찍을 수 있는지, 그리고 결론적으로 나히다 세팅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진짜 이 영상 하나면 나히다 세팅 끝이니까 끝까지 잘 봐주세요. 먼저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수치 관련된 얘기들을 좀 할 거라서 보다가 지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세 줄 요약으로 결론부터 얘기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풀돌 나히다를 제외하고는 원마 1000을 맞춰주는 게 무조건 중요하다. 두 번째, 원마 1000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기는 전무나 재래로 고정. 세 번째, 원마 1000이 가능하다면 세팅은 원풀치가 고점, 안 된다면 원풀 원 껴주면 된다. 이렇게 세 줄 요약입니다. 일단 리마인드, 나히다가 원마 1000을 찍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기본적으로는 돌파 특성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나히다가 원마 1000을 찍으면 20렙 돌파랑 60렙 돌파 특성을 통해서 필드 위 파티원한테 원마 250 버프, 그리고 본인 2스킬, 치확 24%, 피증 80% 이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1000을 찍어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이제 조금 딥한 얘기를 해볼게요. 반응딜 관련해서인데, 일단 숫자 싫은 사람들 눈 감아. 네, 그냥 눈 감고 목소리만 들으세요. 심플하게 원원원이랑 원풀치 이렇게 두 개 세팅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원원원 기준 원마 1000, 원풀치 기준으로는 187짜리 원마 조합 두 개가 빠지니까 원마 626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 공식들이 격변이랑 격화 반응에서 원마가 보정되는 공식인데, 격변 반응부터 보면 원마 1000과 626에서 각각 6.33, 4.81 이런 값이 나옵니다. 근데 격변 반응의 데미지는 요 공식을 따라서 고정 피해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조건들이 동일한 상태라면 원마 보정의 계수 비율이 바로 최종 데미지의 비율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아까 나온 6.33과 4.81, 1.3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결과적으로 원원원이랑 원풀치라는 세팅 차이로 격변 데미지에서는 단순히 30%에 가까운 딜 차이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격변 반응에서 나히다를 사용하면 특성 두 개의 버프랑 반응 딜 때문에 원마 1000을 맞춰주는 게 압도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격화. 격화가 이제 조금 복잡한데 상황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어요. 원원원 기준으로 원마 1000, 치확 치피는 60에 120, 원풀치 기준으로는 풀성배랑 치피도 끼겠죠. 그러면 원마 조합 하나가 187이니까 원마 조합 두 개 빠지고 치확 치피는 60에 182.2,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물론 이거 진짜 단순하게 수치 비교를 위해서 이렇게 극대 극으로 상황 설정을 한 거니까 실제 세팅에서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계산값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계산이 들어가면 원마 보정 계수가 3.27이랑 2.71이 되고요. 격화 추가 계수의 공식인데 기초 피해랑 격화 반응 계수, 여기는 고정값이니까 마찬가지로 요 원마 보정값 요걸 기준으로 결과값만 보여드리면 4509.12랑 5440.89 요 정도 값이 나옵니다. 그럼 이제 이 추가 계수 값을 바탕으로 최종 데미지 계산식에서 변수로 취급되는 항목 빼고 진짜 단순하게 계산을 해볼게요. 일단 앞에 공격력이랑 스킬 계수는 지금 제 나히다 기준으로 설정을 한 거라서 원마랑 상관없이 고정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세 군데 격화 추가 개수, 피증, 치명 개수, 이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아까 설정한 이 값들 있죠. 이런 것들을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원원원 세팅의 원마 1000 기준으로는 1421, 원풀치의 626 기준으로는 15,709 정도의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딱 봐도 원풀치가 데미지가 훨씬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원마가 빠지더라도 원풀치를 끼는 게 데미지가 훨씬 잘 나오니까 딜 세팅을 하는 게 좋은 거 아니냐, 격화에서는 원마 1000을 왜 찍으라고 하는 거냐, 이런 의문점이 들 수가 있어요. 단순 수치로 봤을 때 격화에서는 원풀치가 딜이 훨씬 잘 나오니까. 근데 일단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걸 아셔야 되는데, 나히다 원마 세팅을 고려할 때 20렙 특성의 원마 버프 있죠. 나히다 본인이 요걸 받는다고 생각하고 원마를 계산하면 안 된다. 나피미종 이런 조합 사용하면서 나히다를 on-field로 사용하는 이제 풀돌 유저들 있죠. 실제로 원마를 빼고 딜 세팅을 하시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풀돌을 제외하고는 나히다가 발산딜을 본다고 해도 하미나종 조합처럼 EQ를 뿌리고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조합들에서는 on-field 캐릭터한테만 버프를 부여하는 20렙 특성, 이게 나히다 본인은 사실상 못 받는다고 봐야 되겠죠. 결국에 나히다가 원마를 포기한다는 얘기는 20렙 특성의 원마뻥이랑 60렙 특성의 치확피증, 이거 두 개를 다 포기하고 딜을 챙기겠다는 건데, EQ를 뿌리고 들어가면 발산을 터뜨리는 횟수 자체가 적어져서 결론적으로는 격화에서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나히다를 단순 서브딜로 쓰는 거라면 나히다 딜 챙기는 것보다 원마를 챙겨서 다른 딜러들한테 원마를 뿌려주는 게 파티 전체 DPS에는 이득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모든 조합에서 원마 1000을 찍는 게 왜 중요한지 이해는 되시죠? 자, 그럼 넘어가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원마, 나히다 90레벨에 115, 무기주업에 221이나 265, 기본 원마로는 336에서 380 요 정도까지 얻을 수 있고요. 전무를 들고 있다면 풀이 2개, 3개, 4개 파티에 있을 때 추가 원마로 32, 64, 96까지, 성유물에서는 주옵 하나당 187, 풀 캐릭터 2개 이상 있어서 풀공명 들어간다 하시면 기본적으로 80 얻을 수 있고요. 뭐 추가적으로 20 정도 더 얻을 수 있죠. 그 다음 도금일 경우에는 파티에 풀이 1개 더 있다 하면 230, 풀 캐릭터가 2명 더 있다 하시면 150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히다 4돌 이상인 경우에는 웬만해서는 몹이 2개 이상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2개 이상 나오기 때문에 최소 120 정도 여기에 기본 원마에 추가해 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나히다 기본적인 치확 치피 모든 캐릭터 동일하죠. 5에 50인데 거기에 특성 치확 24%, 기본 치확 치피는 29에 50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래서 세팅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무기는 제가 전무랑 재래약장 이거 두 개로 고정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무기 사용률 통계치를 가져와 봤습니다. 딱 보면 사용률 제일 높은 3개, 전무, 재래, 저녁별. 전무는 뭐 일단 말할 것도 없고, 그럼 선택지가 재래랑 저녁별인데 재래는 이 스킬 두 번 쓰는 거 말고는 원마 조금 높다는 거밖에 없고, 저녁별은 나히다 공포에 파티 공포까지 시켜주는데 당연히 저녁별이 좋은 거 아니냐. 당연히 저녁별이 좋은 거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나히다 공퍼 효율을 계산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나히다한테 공퍼라는 옵션은 일반적인 공퍼 딜러들한테 깡공 붙여주는 거랑 비슷한 정도의 효율이에요. 그러니까 공퍼를 땡겨주는 게 별 의미가 없다는 얘기겠죠. 거기다가 저녁별의 공버프, 원마 1000에 저녁별 5제 기준으로 본인한테 공 480 제공하고요. 이 수치의 30%니까 파티의 공격력 144씩 제공합니다. 근데 나히다를 사용하는 파티면 풀파티를 사용하는 건데 이 풀파티에서 깡공 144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레랑 저녁별의 원마 56 요 차이가 나히다한테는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거죠. 추가적으로 제레의 2스킬 초기화, 요게 진짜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이번 12층이나 아니면 특정 이벤트들처럼 웨이브가 많이 나오는 경우 있죠. 물론 이제 또 나히다 2스킬의 쿨 자체가 짧긴 하지만 그래도 웨이브 클리어가 빨리 돼서 나히다 2스킬이 돌기 전에 다음 웨이브가 나온다. 풀원소가 빨리빨리 안 발라져서 반응이 안 일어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2스킬 초기화가 꽤 도움이 될 수 있다. 물론 그래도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진 않기 때문에 솔직히 아쉽긴 해요. 원마가 높다는 걸 빼면 일반적인 유저분들한테는 무기 스킬이 굉장히 아쉬운 건 사실인데 뭐 그래도 그쵸, 필드에서도 성능이 좋고 원마 차이만으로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무기는 전무랑 제레 이렇게 두 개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일단 제레 세팅입니다. 아, 진짜 이거 만든다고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정지하셔서 본인의 세팅이랑 한 번씩 비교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에 제가 풀 1, 풀 2 이렇게 적어놓은 거는 파티 내에 풀 캐릭터가 몇 명 있는지, 그러니까 풀 1은 나히다 혼자 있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나히다 솔로. 다음 전무 세팅입니다. 네, 진짜 뭔가 그득그득 차있죠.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마찬가지로 멈추셔서 본인의 세팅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결국에는 자기 세팅만 딱 확인하면 돼요. 풀 3이랑 4는 왜 없냐? 풀 캐릭터 3개랑 4개 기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효율이 별로 안 좋아요. 뭐 여기 필요한 원마 수치 이렇게 있고, 취약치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60에 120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얼마나 필요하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가 제일 좋냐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풀 캐릭터 1개, 2개 둘 다 기준으로 원마 1000을 맞춘다는 가정하에 원풀치가 제일 좋아요. 근데 당연히 원풀치를 기준으로 원마 1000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니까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 원풀치가 잘 안된다, 원풀치가 안 나온다 하시면 원풀 1 이렇게 쓰시는 것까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원풀 1이나 원원치 둘 중에 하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모든 세팅이 어떤 세팅을 사용하시던 간에 기본적으로 원마 1000을 맞추는 걸 가정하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풀돌 나히다를 제외하면 어떤 세팅이든 간에 원마 1000이 안 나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만 잘 생각해 주시고 요거 맞춰서 보시면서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파티 버프를 통해서 원마를 제공할 수 있는 거 목록을 좀 정리를 했어요. 사용하는 조합에 따라서 들어오는 원마 버프랑 방금 전에 정리해드린 기본 원마 요거 두 개를 합산해서 나오는 최종 원마 값이 있겠죠. 그래서 그 두 개를 합산한 합산값이 1000이 나온다면 원마가 종결이 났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더했는데 1000이 안 나온다 하는 경우에는 부족한 원마를 성류물에서 더 땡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원원원 세팅이다 그러면 꽃이나 깃털 여기서 땡겨올 수 있을 거고요. 내가 원풀치 세팅이다, 꽃이랑 깃털 여기에 더해서 성배랑 뚝배기에서까지 원마를 챙길 수 있겠죠. 그리고 무기는 5성은 1제, 4성은 5제, 이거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풀공명 반응을 안 일으킬 일은 없으니까 사실상 기본 원마 버프는 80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정 반응들에 따라서 플러스 20 해서 최대 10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교관 보시는 것처럼 120 받을 수 있고요. 종탄 원마 100 받을 수 있습니다. 천일밤 나히다 본인은 파티에 풀 캐릭터가 나히다 빼고 없을 때 원마 버프 0부터 4풀 파티일 때 최대 96까지 받을 수 있고요. 파티원은 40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성현 74,445가 상한이긴 한데 솔직히 좀 어렵죠. 굉장히 어려워요, 맞추기. 그래서 대충 68,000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 68,000 기준 136 정도 제공을 해줍니다. 근데 뭐 고인물들은 다 맞출 테니까 그래도 7445 기준 보여드리면 148 정도 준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원목검, 잎사귀를 주우면 주운 캐릭터한테 원마 60 제공해주고요. 숲의 리게일리어, 원목검이랑 동일하죠. 잎사귀 주우시면 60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행자 20렙 특성, 궁 장판 깔아놓으면 10초 동안 계속 늘어서 최대 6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닐루 20렙 특성, 황금잔의 선물 부여받은 캐릭터가 풀원소 피해 입으면 원마 100, 알베도 60 특성, 궁 쓰면 원마 125, 그 다음 헤이조 60 특성, 궁 쓰면 원마 80, 카자 2돌, 장판 위에 있으면 원마 200, 타이나리 4돌, 궁 쓰면 60, 궁이 원소 반응 일으키면 추가로 60 더해서 최대 120까지, 아라이탐 4돌, 궁 쓰면 원마 90, 콜레이 4돌, 궁 쓰면 60, 디오나 6돌, 체력 50% 이상일 때 원마 200. 자, 이렇게 버프까지 싹 확인을 해봤습니다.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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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만든다고 죽는 줄 알았어요. 며칠 걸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진짜 나히다 세팅은 이 영상 하나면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제가 어느 정도 정리를 해드리긴 했는데 본인의 조합이나 상황에 따라서 세팅은 항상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 중에서도 원마 1000 진짜 중요하다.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끝!